안녕하세요, 쿠키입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프롬프트 기법에 대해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챗GPT를 활용하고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에 대해서 배워왔는데요. 최종적으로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챗GPT를 활용해야 하는지 정리해 드릴게요. 우선 GPT를 사용할 때 절대로 겁먹거나 망설이시면 안 됩니다. 그냥 편하게 고민 없이 가볍게 물어보는 것이 시작입니다. 우리가 영어를 말할 때 문법을 신경 써서 말하려고 하면 말문이 막힙니다. 마찬가지로 챗GPT와 대화할 때 너무 많은 기법을 생각하다 보면은 막상 GPT와 대화하기 껄끄러워집니다. 가장 중요한 건 GPT가 편하게 물어볼 수 있는 친구가 되어야 되는 겁니다. 모든 분야에서 우리보다 아는 것이 많은 친구인데 친해지지 않을 이유가 없지 않나요? GPT가 모를 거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당연히 GPT는 알고 있으니 편하게 물어본다고 생각하세요. 편하게 물어본 후에 추후 심도 있는 질문을 해도 늦지 않습니다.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브랜드 이름을 정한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브랜드 이름을 정한다고 할 때 그러면 일단은 먼저 GPT에게 가서 물어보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는 비즈니스 영어 강의를 하는 회사야. 회사 이름을 20가지 추천해줘. 굉장히 성의 없는 질문이죠. 저희는 뭐 아무것도 정보를 주지 않았어요. 어떤 영어 강의를 하는지, 어떤 회사인지 제대로 말해주지도 않았지만 일단은 이렇게 말을 걸고 시작을 하는 겁니다. 약간 인사 같은 거죠. 안녕 GPT야, 나 이거 해줘. 약간 이런 식으로 물어보게 되면은 네, 이런 식으로 추천을 빨리빨리 해줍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list up을 하다 보면 당연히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근데 이게 포인트예요. 뭐가 마음에 안 드는지 떠올리게 되고 그리고 생각을 하게 되면은 이때부터 내가 원하는 게 어떤 이름인지 요청할 수 있게 됩니다. 생각보다 긴 이름은 별로네? 라는 생각이 들죠, 지금은. 그래서 이제 짧은 영어 두 개로 이어진 이름을 추천해달라고 해볼게요. 짧은 영어 단어 두 개로 이어진 짧은 이름 추천해줘. 이렇게 디벨롭 해 나가는 거죠. 잠시 한번 기다려 볼게요. 자, 이렇게 추천을 해주니까 자꾸 English가 붙은 브랜드 이름을 추천을 해주고 있어요. 이걸 보다 보니까 나는 biz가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biz가 들어간 이름으로 다시 짧은 단어 두 개로 추천해줘. 얘기를 하면서 발전을 해주는 겁니다.
그게 어렵고 대단한 게 아닙니다. 그냥 일상적인 일까지 함께 만들어가는 것이 GPT와 협력하는 방법이에요. 실제로 기묘한 자동화 브랜드 이름도 저희는 이런 식으로 만들었어요. 얘기를 하다 보니까 괜찮은 것들이 나와서 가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중에서 괜찮은 것들을 고르거나 비즈톡 이런 거 조금 마음에 들죠. 아니면은 더 추천을 해달라거나 이런 식으로 이어가면 되겠죠. 그래서 두 번째는 중요한 문제거나 원하는 결과값이 명확할 때는 이때 프롬프트 기법을 사용해야 한다는 겁니다. 복잡하거나 특히나 긴 글을 프롬프트 상으로 물어볼 때 우리가 배웠던 prompting 기법을 사용해야 합니다. 이때는 프롬프트 기법을 사용하고 안 하고가 결과 차이가 많이 납니다. GPT가 정리되지 않은 긴 글을 잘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딱 한 가지만이라도 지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저희가 5강에서 배웠던 26가지의 프롬프트 기법 중 딱 이 프롬프트 형식 지정만 잘하시면 어떠한 긴 질문을 하더라도 좋은 결과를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이 형식 하나만 기억하세요. 지시문과 예시문 그리고 최종 질문입니다. 이렇게 샵 3개로 표현하지 않아도 됩니다. 제가 강의 중에 가장 많이 사용했던 형식이 이 쌍따옴표 3개를 쓰는 방식입니다. 지금 보이시죠? navbar 내에 이미지의 HTML 태그임 하면서 이렇게 예시를 줄 때 쌍따옴표 3개를 주고 그 안에 예시를 주는 이 형식 기억하시나요? 그래서 이렇게 구분만 잘 되게 해서 지시문과 예시문, 질문을 이렇게 해준다면은 GPT를 사용하는데 절대로 손해보지 않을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GPTs 사용을 적극적으로 사용해야 한다는 겁니다. 현재 기준으로 정말 수많은 GPTs가 등록되어 있고 좋은 GPTs는 이미 검증이 완료되었습니다. 내가 원하는 명확한 기능이 있을 때는 먼저 GPTs 창에 검색을 해보고 적어도 1000명 이상이 사용한 GPTs를 사용하면 됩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GPTs 창인데요. 여기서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저희가 이전 강의에서 사용했던 Write for Me GPTs는 200만 명이 사용했죠. 이런 게 검증이 끝난 거예요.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저희가 엑셀에 대해 물어보고 싶은 게 있다고 하면은 여기 와가지고 엑셀이라고 검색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제일 위에 뜨는 게 가장 많이 사용한 거예요. 여기 20만 명이 사용한 엑셀 GPT가 있죠. 이미 검증이 끝난 GPT라는 소리입니다. 들어가 보시면 이 GPTs가 무엇을 해주는지 알려줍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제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엑셀 도우미 라고 하네요. 그래서 엑셀과 관련된 거는 얘보다 더 잘 아는 GPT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엑셀을 주고 분석을 시키거나 명령어를 물어보면 일반 GPT 창에서 사용하는 것보다 훨씬 더 정확한 결과를 얻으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GPTs와 관련된 내용은 다음 강의에서 이어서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 강의에서 뵐게요.